그림 연습을 할 때 입체 공간을 충분히 이해하지 않고 인체 도형화만 익히려 한다면 자연스러운 표현이 어려워지는 부작용이 생깁니다. 여러 객체들이 하나의 공간을 공유하게 그릴 수 없으면 오히려 뻣뻣한 그림이 되는 것이죠. 기초 투시법에만 의존하면 공간을 과하게 설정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어떻게 그려도 과하게 과장된 그림이 됩니다. 이 영상은 동일한 간격으로 방향을 바꾸고 있는 사람의 머리와 육면체를 동시에 보여주는 영상입니다. 객체의 방향별 인상에 익숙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죠. 화각은 35mm 필름을 사용하는 100mm 렌즈의 화각으로 망원화각이고 한 번에 22.5도씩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. 22.5도 방향은 90도를 두 번 나누어 4등분한 각도로 사람의 감각을 중심으로 입체 공간을 익히기에 적합한 각도입니다. DrawingBall은 단단한 입체 표현을 중심으로 인체와 공간 그리고 빛에 대한 오해를 풀어나가는 공간입니다.